함양군 지역경제에 새로운 활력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쿠팡 물류센터. 지난 이천십구 년 투자 의향서가 접수된 이후 이 년 만에 함양군이 행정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빠르면 올해 말 물류센터 착공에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고용 창출과 인구 유입 등 기대되는 효과가 많습니다. 양진호 기자입니다.
쿠팡이 함양군에 물류센터 건설을 추진한 건 지난 이천십구 년입니다. 투자 의향서 접수 후 약 오 개월 만에 지질조사와 문화재 지표조사, 투자 엠오유 체결 등 사전 단계가 모두 마무리될 만큼 사업은 속도감 있게 진행됐습니다. 그랬던 사업이 지난해 중순까지 일시 중단되는데 센터 건설 부지의 환매권 문제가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함양군과 쿠팡은 환매권 문제 해결을 위해 최초 체결했던 투자 엠오유를 철회하고 지난해 십일월 새로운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후 건축과 환경, 도시계획 등 관련 용역을 실시할 업체가 선정됐고 현재 함양군의 행정지원과 관련 절차 진행을 위한 실무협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쿠팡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이곳 신관투자유치지구 십팔만 제곱미터 부지에 첨단 물류센터를 건립할 예정입니다. 물류센터가 완성되면 최소 삼백 명 이상의 고용 창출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규모 물류센터 건설에 따른 중소기업체 지역 유치에도 청신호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함양군은 물류센터 건설 부지를 중심으로 기업체와 주거시설 등이 합쳐진 복합투자지구 구축을 추진 중입니다.
쿠팡 들어온 자리에 그 넓게 확장해서 엘에이치에서 좀 우리 투자 선도지구로 해가지고 국토부의 승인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공모사업에 그 지금 신청을 해놓으려고 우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작업해가지고 추진하고 있고 구월 달에 마무리 지서 한 시월 달에 확정될.
여기에 함양군은 농촌 유토피아 사업을 접목할 계획입니다. 지역 초등학교와 주거, 일자리가 하나로 연결된 농촌 유토피아 사업을 통해 고용인원의 가족 모두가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겁니다.
함양 지역에 사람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첫째는 주거가 해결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일자리가 해결돼야 되고, 그 다음에 소득이 보장돼야 된다고 봅니다. 이 세 가지가 최소한은 이 삼박자가 맞아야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서 이제 쿠팡이 들어오는 것이고, 기업이 유치되고, 또 초등학교가 활성화되고.
물류센터 건설이 본격화되며 고용 창출과 인구 증가 등 여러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함양군. 대규모 물류센터 건설에 따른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양진호입니다.